넷째 봉인입니다. 칠 절입니다. 어린 양이 넷째 봉인을 여실 때 내가 넷째 짐승의 음성을 들은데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더라. 이에 내가 보니 창백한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요 지옥이 그 뒤를 따르니 그들에게 칼과 굶주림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땅의 사분의 일을 죽일 권세가 주어졌더라 말씀합니다. 어, 이름이 사망입니다. 지옥이 그의 뒤를 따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구 장에 보면 끝없이 깊은 구렁에서 초자연적인 메뚜기들이 올라오는데 이들을 다스리는 자가 있습니다. 이름이 뭐냐면은 아바돈이고 아폴론이라고 불리는 자인데 멸망이라고 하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잃어버린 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잃어버린 사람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멸망의 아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사도행전 일 장에서 설교를 할 때 그 멸망의 아들이 자기 처소로 갔다라고 설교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에서 마지막 때에 그 멸망의 아들, 죄의 사람이라고도 불리는 그 멸망의 아들이 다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설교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에서는 그 자에 대해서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고 앞으로 끝없이 깊은 구렁으로부터 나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있었다가 유다 이스카리옷이죠. 지금은 없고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 처소에 가 있습니다. 앞으로 끝없이 깊은 구렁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자, 이 네 번째 말을 따라서 지옥에 있는 마귀적인 존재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대환란은 마귀들이 실제적으로 활동하는 아주 극도로 혼란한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뭐가 주어졌습니까? 칼이 주어지고 굶주림, 사망, 또 땅의 짐승들로 땅의 사분의 일을 죽일 권세가 이 넷째 짐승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네 번째 말탄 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혼란입니다. 대환란은 극도로 심한 고통의 때입니다. 출애굽 때에 파라오에게 이집트에 내렸던 그 재앙들 가운데 뭐가 있었습니까? 어, 땅에서 개구리가 올라오죠. 이가 들끓죠. 파리떼가 날아오죠. 메뚜기가 괴롭히죠. 어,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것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관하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대환란 기간, 출애굽 때보다도 더 큰 고통이고 더 큰 혼란이 있고 그런 시기가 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초자연적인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 보면 식당에서 만찬을 즐기는데 음, 온갖 짐승들, 온갖 곤충들, 온갖 파리떼들 드글드글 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섯째 봉인입니다. 구 절입니다. 어린 양이 다섯째 봉인을 여실 때 내가 보니 제단 아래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 때문에 죽임당한 자들의 혼들이 있는데 그들이 큰 음성으로 울부짖으며 말하기를 오 거룩하시고 참되신 주여, 땅에 살고 있는 그들을 심판하시어 우리의 피를 갚아주실 날이 얼마나 남았나이까 하더라. 그러자 그들 각자에게 긴 흰옷을 주시면서 그들의 동료 종과 형제도 그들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가득 채워질 때까지 잠시만 더 쉬라고 말씀하시더라. 자, 시기적으로는 대환란 기간의 절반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단 아래에서 죽임당한 자들의 혼이 기도하고 있는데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 복수를 해달라고. 땅에 살고 있는 자들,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이죠. 적그리스도와 그 세력들 심판해서 피를 갚아달라고, 원수를 갚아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아서 경배를 받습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며 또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받는 대상 위에 자신을 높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하나님처럼 보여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느니라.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 숭배받는 모든 대상 위에 높여서 자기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어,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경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형상입니다. 형상을 세웁니다. 살아있는 짐승의 형상입니다. 경배하지 않으면, 어, 먹고 살 수 없습니다. 경배하지 않으면 잡혀서 목이 잘리게 되는 것입니다. 복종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은 제단의 제물로 드려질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죽임을 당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이때의 사형 방법은 목을 쳐서 죽이는 참수형입니다. 총살이라든지 가스실, 뭐 전기의자 이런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로마 제국하에서 사용되었던 그 방법이 그대로 다시 이제 행해지는 것입니다. 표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몸에 표식을 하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짐승에게 경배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짐승의 것입니다. 소유권, 동물들에게 소유를 표시를 할 때 인장을 찍지 않습니까? 딱, 에, 똑같은 의미입니다. 자신의 혼을 마귀에게 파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이것과는 무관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앞에 이제 그림에 제단 아래에서 부르짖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죽임을 당했는데 왜 죽임을 당했느냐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예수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순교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복수해달라고 부르짖는 이 순교자들에게 잠시만 쉬라고 그러시죠. 이 사람들이 칠 장 구 절에 보면 셋째 하늘에 올라가 있습니다. 칠 장 구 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보라 모든 민족들과 족속들과 백성들과 언어들에서 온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그들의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십삼 절을 보시면 그때 장로 가운데 한 사람이 대답하여 나에게 말하기를 흰 옷을 입은 이 사람들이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기에 내가 그에게 말씀드리기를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들은 대환란에서 나온 사람들이며 자기들의 옷을 씻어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하였느니라. 자기들의 옷을 씻어 인내라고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하였다. 믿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대환란 기간 동안에 믿음과 인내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서 흰 옷을 받게 되는 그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뭘 말하는 것이냐면 환란 기간 동안에 환란 성도의 휴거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섯째 봉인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여섯째 봉인을 여실 때 보라 큰 지진이 나며 해가 머리털로 짠 천같이 검어지고 달은 피처럼 되었으며 하늘의 별들이 마치 무화과 나무가 강한 바람에 흔들려 설익은 무화과가 떨어지듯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들은 두루마리같이 말려서 쓸려가고 모든 산과 섬도 각기 제자리에서 옮겨졌으니 땅의 왕들과 위대한 자들과 부자들과 대장들과 힘있는 자들과 모든 종과 모든 자유인이 각자 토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서 산들과 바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이는 그분의 진노의 큰 날이 임하였음이니 누가 감히 설 수 있으리요 하더라. 지진입니다. 아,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은 코라가 반역을 하는데 땅이 입을 벌려서 그 사람들 또 물건들을 산채로 다 삼켰다라고 기록을 하죠. 코라의 무리가 산채로 구렁으로 떨어졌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때 뭐가 일어난 것인가? 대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팔 장과 십육 장에서도 대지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는 이 지진에 의해서 모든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졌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대단한 지진이겠습니까? 지진이 일어나면 해일이 일어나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바다와 파도가 노하리라 말씀합니다. 바닷가 주변에 있는 도시들, 섬들 다 물에 잠기게 되는 것이죠. 해가 머리털로 짠 천같이 검어진다라고 말합니다. 해와 달, 별들이 빛을 잃게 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해가 한 삼 일만, 어, 삼분의 일이 그렇게 빛을 잃었다라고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어떻겠습니까? 어, 이 지구는 빙하기로 접어드는 것입니다. 빙하기로. 달이 피처럼 변한다고 되어 있죠. 출애굽기 십 장에서 내렸던 아홉 번째 재앙이 어두움이었습니다. 음, 삼 일 동안 칠흑 같은 어두움이 있었습니다. 이 이집트에 내렸던 재앙들은 대환란 때 있을 그 재앙의 예표가 된다고 말씀하시죠.
천체가 빛을 잃는 것입니다. 핏빛으로 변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곧 있을 것을 보여주는 그런 표적이 될 것입니다. 하늘에서 유성이 떨어집니다. 십삼 절에 보면 설익은 무화과 나무가 강한 바람에 흔들려서 떨어지듯 땅에 떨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요란하겠습니까? 그 다음 절에 보면 하늘이 두루마리 같이 말려서 쓸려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복수하러 오시는 왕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산들과 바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이는 그분의 진노의 큰 날이 임하였음이 누가 감히 설 수 있으리요 하더라. 주님께서 복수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던 민족들을 복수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 구원을 제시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어, 진노를 가지고 복수하러 짓밟기 위해서 오시는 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장이 끝이 납니다. 뭐 정리를 해보면 첫째 봉인을 여실 때 흰말 탄 자가 있었습니다. 적그리스도입니다. 둘째 봉인을 여실 때 붉은 말 탄 자가 나왔는데 전쟁이 있고 유혈이 뒤를 따랐습니다. 셋째 봉인을 여실 때 검은 말 탄 자가 등장을 했고 대단한 기근이 있었습니다. 넷째 봉인을 여실 때 창백한 말 탄 자가 등장을 했고 사망과 지옥이 뒤를 따랐습니다. 다섯째 봉인을 여실 때 제단 아래 순교한 혼들이 있었고, 여섯째 봉인을 여실 때에 큰 지진이 있고 해, 달, 별들이 흔들리는 대혼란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팔 장 일 절에서 일곱째 봉인을 여실 때 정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봉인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습니다.